오늘 우리가 주제는 죽은 자의 소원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죽으면 다시는 기회가 없어요. 아, 언제 기회나 살아있을 때 기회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살아있다는 자체가 감사할 줄 모르면 모든 것을 그냥 다 헛되이 보냅니다. 살아있는 것 자체가 아주 소중한 기회입니다. 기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은 지금 중환자실에서 있고, 어떤 사람은 암 걸렸다 판단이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중독과 어려움 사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예배드리면서 답을 찾아야 돼요. 답. 어떤 답인 겁니까? 사람은 출생하잖아요. 내가 원해서 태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 출생이 시작부터 내가 원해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다니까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왜 태어났는가? 너무 가난한 집에서, 너무 어려운 집에서 태어났다고 원망하고 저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출생을 하는데 우리가 아주 중요한 겁니다. 복음 모르면 문제와 어려움 속에 태어난 사람은 이 시작부터 잘못되게 계속 가요. 그래서 문제 가운데서 태어난 사람들은 자기를 저주하고 가정을 저주하고 세상을 저주하고 끝나는 거예요. 어렵게. 그래서 출생하고 사람들은 자라면서 죽습니다. 음. 그러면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두려워합니다. 죽기 싫어하고, 어떤 사람은 죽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우습게 생각합니다. 왜요? 살아있을 때 고통받지 죽으면 고통이 없다고 생각해요. 죽으면 고통 없다 생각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힘들면 자살을 하는 거예요. 왜 자살해요? 죽으면 끝났는데 무슨 고통이 있냐. 오늘 우리가 성경의 말씀 통해서 보면 죽음 이후에 뭐가 있어요? 더 큰 것이 있는 거예요. 죽음 이후의 세계는. 이 죽음 이후의 세계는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이걸 모르면 인생을 제대로 살 수 있겠어요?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삶을 제대로 살 수 있어요? 모른다니까요. 이렇게 살면서 사람들이 계속 고난이 오고 계속 문제가 오는데, 사람들 고난과 문제 속에서 어렵다 얘기했는데, 우리가 진짜 알아야 되는 것은 중요한 겁니다. 왜 내가 태어나고 왜 내가 죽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걸 모르니까 한 번의 인생의 기회에 그냥 막 살다 가요. 막. 그러니까 뭐가 와요? 타락이 오고 범죄가 오고 그러니까 중독이 오고 자살이 오고 다 오는 겁니다. 왜 태어납니까? 또 죽음 이후에 어디 갑니까? 한 번에 한 번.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답을 찾아야 돼요. 성경은 제일 중요한 근거입니다. 근거. 확실한 근거예요. 확실. 우리가 사람의 말은 안 믿어도 상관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으면 손해입니다. 사람의 말을 안 믿어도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안 믿으면 그만큼 어떻게요? 어려움 속에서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믿는 겁니다. 믿음 믿음이잖아요. 하나님을 볼 수도 없는데 뭘 보고 믿어요? 성경을 보고 말씀을 보고 믿는 겁니다. 말씀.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모르면 사람들이 헛되게 살아요. 헛되게. 믿음이라는 건 뭐가요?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믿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뭐가 들어가야 돼요? 말씀이 들어가야만 믿어지는 겁니다. 말씀이. 사람들은 믿음이 열심인 줄 아는데 열심이 아니고 말씀이 들어가야 돼요. 그때 이게 믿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경 누가복음 십육 장을 통해서 부자와 나사로의 인생입니다. 일생. 부자와 나사로의 인생의 일생. 한 번 살죠? 두 번 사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한 번. 그 부자와 나사로의 인생, 그 일생인데 한 번에 한 번 뭐가 옵니까? 죽음이 오는 거예요. 또 뭐가 옵니까? 죽음 이후의 세계가 열려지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모르는 세계예요. 그렇죠? 우리는 뭘만 알아요? 살아있을 때. 아, 잘 먹고 잘 입고 건강한 거 보이니까 잘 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죽음 이후에, 죽음 이후에는 알아요, 몰라요, 이 세계는. 그러니까 좋은 데 갔는지 저주받는지 모르는 겁니다. 다만 뭘만 봐요? 요것만 보는 거예요, 요것만. 삼십 년이고 사십 년이고 이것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제대로 모르면 사람들은 계속 이거, 여기에 빠져요. 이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 이후의 세, 세상은 어떻습니까? <coughs> 현 세상, 저 세상. 죽음 이후의 세상은 반대로 정반대로 나와요. 정반대로.
죽음 이후와 현재 살아있을 때 내용이 완전히 바뀌어요. 이게 뭡니까? 기회예요, 기회. 그래서 누가 이 세상을 떠나요? 부자 아무리 호화롭게 살아도 잘 먹어도 이 세상에 한번 죽음 맞이해요. 그렇죠? 또 누가 죽어요? 가난하게 사는데도 또 죽음을 맞이해요. 근데 뭐가 달라요? 죽음 이후의 세계에서는 다른 응답이 있어요. 왜 죽은 이후에 다른 응답이 있어요? 모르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성경 공부를 통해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 많은 사람들이 이게 놓치면 진짜 놓치는 겁니다. 죽음 이후의 세계에 이 나사로는 어디 갔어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대요. 그게 천국입니다. 어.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서 나사로는 아무 말 한마디도 안 해요. 왜요? 즐겁게 누리고 있으니까. 가만히 있어도 즐거운 겁니다. 아브라함 품에 앉았으니까. 그런데 우리가 보면 이 부자는, 부자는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 말. 무슨 말이에요? 고통스러우니까 계속 말을 하는 겁니다. 어떤 말을 합니까? 고통. 어디 갔어요? 음부. 죽은 이후에 나도 모르게 가니까 다시는 나올 수도 없는데 들어가 보니까 어디요? 음부라는 곳에 고통받고 있는 거예요. 시간이 얼마 지나면 나올 수 있어요? 영원이에요, 영원히. 영원히 고통받는다니까요. 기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이 부자가 무슨 말을 해요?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 음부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달래요. 긍휼. 긍휼을 베푸는데 어떤 긍휼이요? 나사로를 통해서 나사로의 손끝에 이, 이렇게 가져오는 것도 아니고 손끝에 물을 살짝 하고 자기 혀에 좀 갖다 대달래요. 그러면 그것이 무슨 뭐 한 시간을 유지되겠어요? 아니면 뭐, 뭐 십 분, 이십 분을 유지되겠어요? 그 작은 긍휼. 나사로의 손끝에서 있잖아요. 물을 저 찍어서 자기 혀에 대면 어떻게 돼요? 서늘하게 하소서. 그래서 어떻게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해서 거기서 잠깐이라도, 잠깐이라도 어떻게 해요? 자기가 그 고통에서 벗어날래요.
무서운 겁니다. 음부에 들어가서 고통받는데 하나님 긍휼을 구하는데 그거 됩니까? 허락을 안 돼요. 허락. 허락이 안 되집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또 두 번째 뭘 얘기합니까? 이 나서, 어, 거지, 어, 부자가 뭘 얘기합니까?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집에 보내소서. 왜 나사로를 보내라 보내라 해요? 전도하려고. 왜 전도요? 자기 집에 있는 살아있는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려고. 그러면 영혼을 구원한다는 것은 어떻게 해요? 음부에 안 가게, 나처럼 음부에 안 가게 누구를 통해서요? 나사로를 통해서 전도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십칠 절 보면 아버지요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집에 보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이 부자가 두, 마, 두 마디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는 어떻게 해요? 음부의 고통에서 쉬어 끄라 잠깐은 있잖아요. 시원하게 해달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전도해서 자기 집에 있는 형제 다섯을 자기 있는 곳으로 오지 않게. 죽은 자의 소원도 뭡니까? 오늘의 주제입니다. 주, 죽은 자의 소원이 뭡니까? 죽은 자의 소원도 전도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뭡니까? 전도요. 근데 우리 마음에 전도 있어요, 없어요? 그게 문제야. 아니, 죽어서 고통받으면서 자기 형제들 지옥에 안 가게, 음부에 안 가게 구하는데 우리 마음에 우리 자녀, 친척들이 지옥 가는데도 담담합니다. 지옥에 가고 있는데도 덤덤하다니까요. 그 사람들 위해서 말씀을 놓고 기도하고 전도하려고 전혀 안 했다니까요. 왜요? 잘 살고 있는데. 그 사람 잘 살고 있는데. 그 사람 나름대로 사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 부자가 이 말을 통해서 뭔가는 우리가 언약을 잡아야 돼요. 아주 중요해요. 예, 성경을 통해서 답을 제대로 찾아야 됩니다. 다섯 번째, 아브라함의 말. 아브라함의 말 속에는 뭐가 있어요? 이십오 절 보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살아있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 받으라. 아브라함의 말이 뭡니까? 이 거지는 살아있을 때 많이 고통받고 너는 살아있을 때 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부자가 되면 천국 못 들어가요?
성경에서도 예수님 말씀에 부자가 천국 들어가는 것이 뭐요? 낙타가 바늘귀로 가는 것처럼 힘들다 나와요. 왜 그런 얘기가 나와요? 우리가 성경을 모르면 답이 안 되집니다. 이 부자가 살면서 계속 호화롭게 살았는데 죽으니까 지옥 간 거예요. 왜 지옥 갑니까? 그러면 거지가 돼서, 나사로는 거지가 돼서 살았는데 왜 천국 갑니까? 그게 우리가 다 잡아야 되는 중요한 내용이 하나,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잡아야 되는 것은 그뿐만 아니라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에게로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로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한마디만 천국과 지옥은 중간에 뭔가 있어요. 그걸 왔다 갔다 할 수 없어요. 한 번 가면 정해진 겁니다. 다시는 기회가 없어요. 사람들은 잘못하니까 그걸 모르니까 이상한 행동을 하고 이상한 생각을 했는데 갈 수도 없고 올 수도 없다 나옵니다. 이 이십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 어, 그들에게 들을지라. 모세와 선지자는 뭡니까? 하나님 대신해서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요. 그죠? 하나님 대신해서 말씀을 전해서 그 말씀 들으면 구원받는데 하나님이 대리자를 안 받아들인 겨. 전도자를 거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면 전도하면 받아요? 아무리 기적보다 안 믿어요. 아브라함의 말씀을 우리가 잘 받아야 됩니다. 이게 보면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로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라. 이 부자의 말이 죽은 자가 살아나서 가서 전도하면 사람들이 기적을 봤기 때문에 회개가 된대. 회개는 그렇게 돼요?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라고 신할 자가 없기 때문에 회개는 뭘 벗어 믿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뭘 벗어 믿는 것이 아니에요. 기적을 벗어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그 도마가 얘기할 때 예수님이 뭐다 얘기했어요? 너는 보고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우리가 이, 이 아브라함의 말과 이 부자의 말을 통해서 뭘 찾아야 돼요? 오늘 말씀의 제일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라. 아무리 죽었다 살아나고 말씀 전해도 사람들 기적 보고 믿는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의 말씀이 역사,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 전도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답을 찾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결론의 말씀을 통해서 뭘 찾아야 돼요? 어. 후회는 없어요. 후회. 후회해도 후회는 할 수 있는데 뭐가 없어요? 기회는 없어요. 기회. 그래서 우리가 후회하는 일을 하지 마세요. 거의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거의 우리가 기회는 절대 안 되집니다. 죽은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이미 정한 거예요. 죽으면. 두 번째는 우리가 죽은 자의 소원. 뭡니까? 내 자녀가 잘 되는 것이 아니요. 내 자녀가 어떻게 성공하는 것이 아니요. 죽은 자의 소원은 뭡니까? 살아있는 내 자녀들도 영혼구원입니다. 영혼구원. 영혼구원 하려면 조금 전에 누구를요? 나사로를 통해서 전도해달라 했잖아요. 나사로를 통해서 전도가 아니라 하나님은 전도자를 대신 보내주시는 거예요. 죽은 자가 살아나서 전도하는 것이 없어요. 오늘 말씀을 제대로 봐야 됩니다. 전도를 통해서 영혼 구원입니다. 영혼 구원. 그것이 누구예요? 죽은 자의 소원이기도 하지만 누구의 소원이요? 하나님의 소원이요. 소원. 그럼 우리가 살아있으면서 뭐 해야 돼요? 이 하나님의 소원대로 우리가 뭐, 뭐에 쓰임받아야 돼요? 전도에 쓰임받아야 돼요. 전도에 쓰임받아야 돼요. 내, 나를 통해서 태어난 자녀들, 그 누가 전도해야 돼요? 나는 교회 다니고 그 사람들은 안 다니고 있어요. 교회를 안 다니고 있고 예수를 모르고 있는 사람들은 지, 어떻게 해요? 죽으면 지옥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돼요? 전도해요, 전도. 그리고 우리가 가족이 있고 친척이 있잖아요. 안 다니는 사람 많아요. 우리는 뭘만 봐요? 이것만 보는 겨. 육신적으로 아, 그 사람 바쁜데 지금 일도 바쁜데 언제 교회 다니냐? 그래, 언제야? 그냥 나이 들어서 이제 죽을 때 돼서 하나님 믿겠지. 그건 너 생각이요, 너 생각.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뭘 놓치는 거예요? 기회를 다 놓치는 거예요. 기회를 다 놓치는 거예요. 나중에 어떻게 해요? 전도 못한 걸 후회돼요. 내가 살면서 다 놓치고 인생에 다 놓치고 나중에 죽을 때 돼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한 명도 전도 못하고 하나님 앞에 왔어요.
죽은 자의 소원도 전도예요, 전도. 하나님 소원도 전도예요. 그런데 우리는 내 매일 만나는 사람들, 가족, 친구, 친척, 매일 만나는 직장에서도 영혼 구원, 전도에 대해서 아무 상관없이 일을 해요. 거기서 잘 먹고 잘 살면 뭡니까? 저 세상 가면 지옥에 갑니다. 그래서 이 나사로가 와 이 부자가 뭐가 차이 있어요? 부자와 나사로의 차이가 가난과 부자 그 차이가 아닙니다. 전도를 통해서 구원받았다면 나사로는 가난했지만 하나님을 알고 있은 거예요. 그렇죠? 나사로는 가난하게 살았지만 믿음의 사람이지만 가난하게 살았지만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부자는 하나님을 모르고 지금까지 살다가 죽은 겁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가 착각하는 것은 뭡니까? 가난하게 살면 천국 가고 부자는 지옥 간다. 그게 아닙니다. 왜 부자가 천국 가기 어렵다 나와요? 그만큼 뭔가면 부자가 자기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믿기가 힘든 거예요. 사람들은 욕심이 있고 탐심이 있기 때문에 탐심 내려놓기 쉬워요? 욕심 내려놓기 쉬워요? 어려워요. 그래서 부자가 뭘 못 내려놔요? 자기 자신을 못 내려놨다는 거예요. 그러면 부자는 꼭 지옥 가요? 그렇지 않아요. 성령의 부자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많아요, 또. 근데 보통 이 부자라는 것은 욕심쟁이들이 부자 많아요. 그렇죠? 그 욕심과 자기가 부를 가지는데 그걸 나눠줄 수 있어요? 불가능해요. 그래서 성경에 예수님 말씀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은 어떻게 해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는 이유가 욕심, 탐심 어디서 옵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그래서 이 안에 누가 해요? 사탄이 각 잡고 있으면 거기에 쏘가서 육신적으로 누리다가 나중에 언젠가는 죽으면 이 죽음 이후에 세상에 어디 가는지 모르고 가는데 그게 지옥이에요. 음부요. 거기서는 아무리 내가 뭐 해도 바뀌지 않아요. 아무리 내가 노력해도 바뀌지 않고 기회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뭐 해야 됩니까? 한 주일에 한 번씩이고 한 주일에 두 번씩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그것이 중요해요. 예배 자리에 와서 그냥 가만히 있다가 가는 것이 아니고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말씀 들으면서 성경을 통해서 뭘 해야 돼요? 답을 찾아가야 돼요. 답을.
답이 없어서 뭐가 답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답이지. 뭐가 답입니까? 복음이 답이지. 그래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예배 자리에 나오셔서 부자는 왜 망하고 나사로는 구원받았는데, 그러면 이 둘을 통해서 우리가 뭘 답을 찾아야 돼요? 내가 해야 되는 것은 뭡니까? 내가 살아서 움직여야 될 건 뭐예요? 전도 하나밖에 없어요. 그보다 더 중요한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부자도 세계복음화 얘기한 거 아니에요. 부자의 소원도 세계복음화가 아니다니까. 뭡니까? 살아있는 자기 형제, 다섯 형제를 구원해달라는 거예요. 자기 핏줄 형제를 구원해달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수 믿는다 몇십 년 동안 교회 다니면서 여러 가지 직분도 받고 훈련도 다 받으면서 뭐 안 해요? 뭐 안 해요? 이걸 안 해. 하나님의 소원, 영혼 구원하는 전도도 안 해. 누구한테 전도 안 해요? 내 자녀, 친척, 주변에 사람은 한 명도 전도 안 해요. 언젠가는 우리도 죽어요. 그러면 하나님 뭘 물어봐요? 뭘 해다 왔어요? 하나님 물어봐요. 뭘 해다 왔어요? 그러면 내가 뭘 해다 와요? 밥, 밥만 먹다가 왔어요. 그래서 성, 성경 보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보면 죽음 이후에 뭐가 있다 나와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죽음 이후에 뭐 있다 나와요? 심판이 있다 나와요. 심판. 하나님 물어본다니까. 살아있을 때 뭐 해다가 죽음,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이 영의 세계를 모르면 사람은 어리석게 살고 바보같이 살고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원망하고 상처하고 좋은 하나님의 이 계획과 이 축복을 다 놓치고 산다니까요. 교회, 교회는 다닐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뭘 찾아야 돼요? 이거요, 이거. 전도와 내 삶은 연결됐어요. 그래서 살아있을 때 해야 되는 건 누구예요? 전도. 죽은 자가 또 다시 살아나서 전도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살아있을 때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건 뭡니까? 전도. 뭘 먼저 전도해요? 자기 가족. 예수 안 믿는 사람 예수 전도해야 돼요. 예수 믿는다 하지만 교회도 안 다니는 사람이 전도해가 교회 예배 드려야 돼요. 내가 매일 만나는 사람, 귀한 사람들, 가족들도 있잖아요. 친척들도 있잖아요. 한 번도 예수에 대해서 잘 모르고 교회도 안 다니고 예배도 안 드리는데 그 사람도 뭐 해요? 그대로 놔둬요? 하나님이 나중에 심판해요. 네가 잘했냐 뭐 했냐 심판한다니까.
우리가 언제 죽을 줄 모르고 언제 하나님 부를지도 모르는데 이걸 앞에 설 수 있도록 항상 생각하고 가야 돼요. 나는 언젠간 죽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심판대에 오르면 내가 뭐 해야 돼요? 그것이 믿는 사람의 마음의 자세예요. 믿는 사람 마음의 자세. 그래서 오늘 죽은 자의 소원도 영혼 구원 전도고 하나님의 소원도 전도 영혼 구원입니다. 그러면 나의 하나님 앞에 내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그것을 여러분들 마음에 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최우선을 해야 될 것이 뭡니까? 전도, 전도. 그래서 복음 받은 사람 영혼 구원 받으면 이제는 예배 가운데 보내서 믿음이 자라게 만들어야 돼요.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이 부분을 놓치고 살면 오늘도 부자처럼 살다가도 죽고 나사로처럼 살다가도 죽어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죽음 이후의 세계. 거기서 하나님 심판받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인도를 받아야 돼요? 기회는 없어요. 살아있을 때 기회니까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먼저 우리 자신이 살고 진짜 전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을 내게로 인도하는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난다. 다니엘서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예수 믿게 만들고 구원받게 하는 것은 하늘의 별, 스타가 같이 응답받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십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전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인도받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소원, 죽은 자의 소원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전도자 증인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